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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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은 저그입니다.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멋지지 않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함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탑승객들이 위험합니다. 함선을 한 대라도 더 잃으면 생존자들을 구할 함선이 부족하게 될 겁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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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필요합니다. 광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아군 전사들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더 필요합니다.
아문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출격 준비 완료. 진격하자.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알겠다. 준비 완료.
아군 연구 완료입니다.
완료. 자라쿠놀.
연구 완료.
승리는 우리 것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라쿠놀. 준비 완료. 진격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승리는 우리 것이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기다린다.
함선 하나가 탈출하려고 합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멀리 못 갈 겁니다.
자라쿠놀.
업그레이드 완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업그레이드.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진격하자. 내가 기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자. 마 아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명령 대기 중. 승리가 기다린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명령대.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어서 저 함선으로 가십시오. 감염체들이 저 함선을 산산조각 내기 전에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 하나 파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